두피가 가렵고 각질이 갑자기 많아지셨나요? 요즘 좀 건조해서인가? 라고 간과하면 금세 증상이 심해지는 지루성 두피염. 지루성 두피염의 증상은 건조하거나 습하고 끈적한 증상이 많고 심한 경우에는 진물이 흐르거나 두꺼운 딱지가 만져지기도 해요. 지루성 두피염은 완치가 어려운 만성 피부질환으로 괜찮아지는 것 같다가도 조금만 소홀하면 다시 나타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지루성 두피염의 원인 중에 하나는 바로 두피 자극이에요. 염색이나 탈색, 그리고 펌 등이 대표적인 원인이라고 할 수 있어요. 또한 가렵다고 두피를 자주 긁게 되면 상처를 남기게 되고 염증을 더욱 악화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긁는 건 피하는 게 좋아요. 하루에 한 번 머리를 꼼꼼하게 감아서 청결을 유지하고 너무 강한 세정력이 있는 제품은 오히려 두피를 너무 건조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세정력은 있지만 보습이 잘 되는 샴푸를 선택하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. 내 두피가 유분이 너무 많은 건지 아니면 수분이 너무 적은 건지에 따라서 샴푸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웰킨 홈페이지에 방문해서 간편하게 1분 두피 진단 후에 추천받은 샴푸를 선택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?